당신은 파이를 몇 자리까지 외울 수 있나요? 삼 점 일사일오, 백 자리? 천 자리? 그런데 한 남자는 파이 소수점 아래 십만 자리를 정확하게 암기하고 말로 외웠습니다. 이건 암산이 아닙니다. 십칠 시간 동안 한 자리도 틀리지 않고 하나하나 숫자를 말했습니다. 그의 이름은 스레쉬 쿠마르 샤르마. 인도의 한 사무직 근로자였던 그는 매일 숫자를 외우며 이 년 넘게 훈련했습니다. 기네스는 이 도전을 공식 인증했고 세계에서 가장 많은 파이 자릿수를 외운 사람으로 그의 이름을 등재했습니다. 이전 기록은 일본의 아키라 하루구치 팔만 삼천사백삼십일 자리였죠. 샤르마는 그것을 일만 육천 자리 이상 넘어섰습니다. 십만 자리의 숫자. 그걸 외운 인간. 컴퓨터가 아니고 진짜 사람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그 기록을 깨기 위해 또 숫자를 외우고 있을지 모릅니다.